오늘 방송은 이천이십오 년 이별수, 이혼수가 있을 수 있는 분들에 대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음력 기준 태어난 연도와 태어난 생월로 짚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에 해당되시더라도 그 결과가 이별, 이혼은 절대적인 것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내 운세의 흐름이 이별수, 이혼수가 있다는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이별수, 이혼수가 있는 분들은 천구백오십칠 년생, 천구백오십구 년생, 천구백육십 년생, 천구백육십팔 년생, 천구백칠십오 년생, 천구백팔십육 년생, 천구백팔십칠 년생, 천구백구십삼 년생, 천구백구십오 년생, 천구백구십육 년생, 이천이 년생 분들과 태어난 음력 생월이 일월생, 유월생, 칠월생, 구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에서 이미 이별이나 이혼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시거나 진행 중이신 분들의 경우에는 마음의 미련보다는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하시는 것이 결국에는 그 결과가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